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곽상도 전 국민의힘 의원의 50억 원 뇌물죄 무죄 판결에 나도 동의 못한다며 항소심에서 바로잡기 위해 모든 걸 하겠다고 밝혔다. 한 장관은 15일 오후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전체 회의에 참석해 조정훈 시대전환 의원이 곽 전 의원 무죄 판결에 국민들의 공분, 이런 들끓는 여론에 대해서 공감이 되느냐 아니면 어쩔 수 없다고 보느냐는 질의에 저도 100% 공감하고 반드시 바로 잡아야 된다고 생각한다고 답했다. 조 의원이 이렇게 국민들의 기대 또는 상식 수준과 1심 결과가 이렇게 큰 차이가 난 이유가 뭐냐는 질의에 한동훈 장관은 재판은 어차피 증거를 가지고 팩트를 확정하는 것이고 그걸 법리에 맞추는 것이라며 저희 새 수사팀에서 확실하게 책임지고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할 거라는 말씀을 드린다고 답했다. 한 장관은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느냐. 그 정도 상황이 있었는데 그게 아무런 처벌받지 않는다. 누가 그걸 동의하겠느냐며 저도 동의하지 못하겠다고 밝혔다. 한 장관은 항소심에서 바로잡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걸 하겠다는 말씀을 드린다며 검찰도 그런 입장을 밝힌 것으로 안다고 강조했다. 검찰이 1심 재판에 임하는 과정에서 다 법무부와 관계된 사람들이고 제식구 봐주기가 아니었나, 좀 너무 말랑말랑하게 수사한 게 아니었나 하는 의혹이 든다는 조 의원의 의심에 한 장관은 그 사건의 영장 청구와 기소는 지난 정부에서 구성된 팀에서 진행됐던 것이고 굉장히 강한 의지를 가지고 진행했던 것으로 안다며 지금부터는 저희가 어떤 방식으로든 간에 할 수 있는 모든 역량을 투입해서 하려는 입장으로 안다고 해명했다. 한 장관은 국민들이 동의하지 못하실 것 같다며 그게 단순한 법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그건 많은 법조인들도 동의하지 못할 부분일 것 같다고 설명했다. 조정훈 의원이 곽상도 1심 무죄 판결한 사법부에 국민이 분노하는데 서로 다 아는 사람이고 다 전화번호가 있는 사람이라 말랑말랑하게 재판한 것이냐, 국민참여재판으로 진행해도 똑같은 결과가 나왔겠느냐, 국민적 공분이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있느냐고 따져 묻자 김상환 법원행정처장은 저는 그건 알고 있다고 답했다.
김 처장이 이 판결의 내용에 정확한 평가를 할 수 없는 위치여서 국민들의 여러 우려와 비판에 있다는 것 자체와 달리 그것이 모든 것이 이 판결에 의해서 비롯된 것이라고 제가 단정해서 말할 수 있는 위치에 있지 않다고 해명하자 조 의원은 미꾸라지처럼 말씀하느냐며 국민들이 지금 분노하고 있다고 비판했다. 이에 김상환 처장은 일반론적으로 증거에 의해서 인정된 사실관계가 뇌물죄의 법리에 못 미치는 공백이 있다고 판단한 것 같다며 제가 정독해보니 그런 괴리감이라는 것이 입증의 공백, 법리에 대한 좀 더 불충분한 공백, 처벌 규정의 공백에서도 나타날 수 있다고 해명했다. 김 처장은 항소심에서 심급 시스템 내에서 추가적인 입증을 통해서 사실관계가 보강되거나 법리에 대한 서로 조금 더 정밀한 법리가 추가되거나 할 경우에는 1심 판단이 갖고 있는 문제점이 있다면 저는 교정될 것이기 때문에 국민들도 차분하게 지켜봐 주십사 한다고 덧붙였다. 김 처장은 겸허하게 생각할 게 있다고 생각한다고도 했다. 한동훈 장관은 대장동 사건은 배임의 분류와 그 배임이 적발된 걸 막거나 아니면 적발되더라도 무마하기 위한 로비 둘로 나눌 수 있는 것인데 후자의 경우에 대한 수사를 하고 진실을 규명하기 위해서 김만배 씨 관련한 은닉자금을 찾고 상당 부분 성과가 나고 있고 집중적으로 수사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며 아직까지 그 부분이 외부로 많이 드러나지 않았지만 거기에 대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린다고 밝혔다. 한 장관은 은닉자금을 찾는다는 것은 어떤 로비자금의 출처나 연결고리를 찾겠다는 의미라며 최선을 다할 것이고 항소심에서도 그간에 있었던 성과들이 재판에도 반영될 수 있도록 검찰이 철저히 잘 준비할 거라는 말씀을 드리겠다고 덧붙였다.